오늘은 여자분들이 같이 있을 때 정말 불편해하고 같이 있기 싫어하는 남자분들의 특징은 무엇이 있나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이 남자분들은 그 여자가 나를 버릴까봐 불안해해서 자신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확인받고자 한다 라는 공통점을 보여주는데, 그 여자가 나를 버릴까봐 두려워해서 자기야 오늘 데이트 어땠어? 와, 오늘 식당 어때? 아, 오늘 영화 볼만했니? 오늘 드라이브 코스 어땠어? 이렇게 지속적으로 그 여자한테 가치를 확인받고자 하는 것은 그 여자한테 진심으로 비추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그 여자한테 여러분이 세심한 남자로서도 비추어지지 않습니다. 그저 언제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언제 그 여자가 나를 떠나갈까 두려워서, 그 두려움 때문에 나한테 호의를 베풀어 준다, 이렇게 보이기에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가 부담스러울 것이고 당연히 여러분과 같이 있기를 꺼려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자분들이 대체로 싫어하는 남자분들은 여성을 대하는 데 있어 애새끼 같은 발상을 매우 좋아합니다. 자, 사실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나 주인공이지 남들 인생에서 우리는 그냥 들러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겠죠. 근데 처음 보는 여자가 자신을 주인공 대하듯이 대해주길 원해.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분들은 그 여자한테 동일한 행동 양상을 보여줘요. 자기 가족들이나 자기 주변 친구들이 자신을 소중하게 대해주기에 처음 보는 여자마저 자기를 그렇게 소중하게 대해주기를 기대한다는 것이죠. 가령 남자가 키가 큰 편이 아니야. 키가 큰 편이 아닌데 여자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연아, 너는 남자 볼 때 어디를 많이 봐? 라는 질문에 여자가 말을 하길, 저는 남자 볼 때 키를 많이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남자분이 게임의 의욕을 상실해버리는 거야. 키를 봐? 갑자기 말을 안 해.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 제가 오프라인 상담을 하거나 코칭을 하면서 자주 겪는 현상입니다. 여자분이 이상형을 자신의 모습과 반대로 말을 했다고 해서 게임의 의욕을 빠르게 상실을 해버리는 것이죠. 이분들이 기대하는 것은 자기가 키가 작으니까 전 남자 볼 때 외적인 거 별로 안 봐요. 특히 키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남자가 자기를 좋아해 주면요, 저를 좋아해 주면요, 키가 작아도 마음이 가요. 이런 대답을 기대해서 여자한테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 라고 질문했지만 정반대의 대답이 돌아오니까 자신을 주인공으로 대하지 않는다 라고 인지해서 그 여자를 싫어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픽업판에 약간 정신적으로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픽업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자를 만나는 것이겠죠. 그리고 부수적으로 우리의 매력을 가꾸고자, 좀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자, 아니면 고급진 취미를 갖고자, 그리고 사실 여성과 알고 지내면서 술을 마시기도 하고 대화를 하기도 하고 새로운 사람을 알아간다 라는 과정 자체가 즐거워서 픽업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반대로 오로지 잭스, 오로지 내 성기를 여성의 그 소중이 안에 삽입을 시키는 데서 오는 즐거움만 추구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여자를 만나면서 사실상 가장 좋은 전개가 뭔지 아세요? 그 여자에 대해서 진심으로 궁금해해야만 합니다. 그 여자가 진짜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어떤 남자를 선호하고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진심으로 궁금한 점이 많아야지만 그 여성과 문제없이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요. 왜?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 여자를 알아가고자 하는 전철을 밟을 테니까요. 근데 오로지 잭스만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면은 그 여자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아요. 그 여자한테 원활한 질문을 던지지도 않고 오로지 성적인 전개. 넌 남자가 언제 섹시해 보여? 넌 남자한테 언제 꼴려? 너는 최근에 잭스 언제 했어? 이런 질문들만 하면서 분위기를 망치곤 하죠. 사실 이런 질문들을 제가 하지 말라고 조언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여자를 유혹하는 것에도 순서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태도가 정말 그 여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의 태도가 보인 다음에 이런 성적인 전개를 보여줘야만 여자가 여러분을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요. 근데 제대로 된 수순을 밟지 않고 오로지 런을 치기 위해서 그 여자한테 접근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한테 악취가 풍겨져요. 사회성이 부족하고 여자를 성적인 도구로만 보는 정신이 아픈 사람의 악취가 여러분한테 풍겨져 나온다고요. 여자분들은 사회적인 직감이 매우 뛰어나서 그 악취를 금세 맡아버리고 그 악취를 풍기는 남자들을 본능적으로 멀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외적인 조건이 아무리 괜찮아도 오로지 런만을 목적으로 온 악취를 풍기는 순간 여자분들이 여러분을 컨택하지 않아요. 이건 진짜 팩트입니다. 그리고 픽업판에 이런 공상과학 소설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철수란 남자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정말 찐따야. 철수란 남자는 어떤 집단에 가도 적응하지 못해. 근데 이 철수가 밤에 클럽만 가면은 카사노바로 변신해서 180도 다른 면모를 보여준대. 여러분, 이것은 현실에서 불가능해요. 이것이 가능한 세계는 여러분들이 보는 애니메이션, 영화에서나 가능하겠지만 현실 세계에서 여자를 잘 꼬시는 분들은 어떤 집단을 가던 간에 융화가 잘 되시고 사회성과 사교성이 매우 좋으신 분들입니다. 사실 여자를 잘 꼬시는 분들은 남자한테도 호감을 잘 받아요. 여자를 잘 꼬시는 분들은 여자를 잘 꼬실 뿐만 아니라 사람 자체를 잘 유혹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자를 잘 유혹을 하고자 한다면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호감을 받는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나는 주변 사람한테 호감 받는 거 안 중요하고 오로지 여자만 꼬시면 돼. 이런 발상을 하시는 분들은 평생 모스 라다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자분들이 같이 있을 때 불편해하고 정말 싫어하는 남자분들의 유형에는 어떤 유형이 있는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되시고 와닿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네이버의 매남 본카페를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애프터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꼭 한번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안녕!